네, 이번 시간에는 RViz, RQT와 같은 ROS의 여러가지 시각화 tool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디버깅 할 때도 유용하고 센서 데이터를 볼 때도 유용한 그러한 tool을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시간에는 Gazebo 예제, 오랜만이죠? 그래서 다시 Gazebo 예제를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를 해주고 항상 SDS를 잊지 마세요. 그래서 Gazebo 예제를 실행시키면 항상 우리가 살펴봤던 게 이 뒤에 있는 시뮬레이션 화면만 살펴봤지 여기 있는 RViz라고 떠있는 이 창은 자세히 살펴보지 않았죠? 이번 시간은 이 RViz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보고 넘어가 보자 합니다. 이 RViz가 무엇일까요? 제가 이전에 살짝 언급했는데 RViz가 ROS Visualization의 약자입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 센서 데이터들, 카메라 데이터, 뭐 로봇 자체, 그리고 2D 라이다의 point cloud들을 이렇게 사용자들이 보기 편하게 시각화해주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RViz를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view에 대해서 말해보고자 합니다. Gazebo에서는 왼쪽 클릭을 하면 평행이동을 하고 휠 클릭을 하면 회전이동을 했죠. 근데 RViz에서는 그 반대입니다. 왼쪽 클릭을 하면 반대로 회전 운동을 하고요. 휠 클릭을 하면 평행 이동을 합니다. 이게 저도 많이 헷갈리는데 네, 반대입니다. Gazebo와는. 그 다음 네, 이 view 중에서 여기서 이제 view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지금 orbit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interaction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이게 아니라 FPS 뭐 이렇게 frame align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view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설정한 다음에 X, Y와 스케일을 지정할 수 있는 거죠. 뭐 스케일을 20으로 한다 라고 하면 이렇게 커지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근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제가 여태까지 하면서 봤던 거는 top-down은 몇 번 봤어요. 근데 거의 저는 orbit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아이고, 네, 여기에 이 오른쪽에 왼쪽에 디스플레이를 보면 여러 항목들이 있습니다. 이 항목들이 바로 어떠한 디스플레이를, 어떠한 데이터들을 여기 디스플레이 시킬지를 나타내는 그런 항목들인데요. 각각의 뭔지 한번 체크박스를 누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grid, 말 그대로 바닥에 있는 grid가 커지고 깨집니다. 로봇 모델, 로봇 자체가 사라지고 등장하는 것이 보이네요. 레이저 스캔, 앞에 있는 라이다 point cloud들이 나오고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카메라를 보시면 네, 카메라 이미지가 나오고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여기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어떠한 센서 데이터를 보여줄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 다음으로 여기 디스플레이를 가보시면 밑에 이런 뭔가 눌러보고 싶은 삼각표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밑에 숨겨진 속성을 여는 건데요. 몇 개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이 점들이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너무 작아서 안 보인다, 좀 더 크게 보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여기 있는 이 사이즈를 제가 0.1로 키워보겠습니다. 이렇게 키우면 이런 식으로 이 시각화할 때 여러 속성들에 대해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0.1은 너무 크니까 0.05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빨간색인데 다른 색으로 바꿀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여기 있는 토픽 부분인데요. 슬래시 스캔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혹시 이 슬래시 스캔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Topic subscriber 할 때 슬래시 스캔으로부터 subscribe 해서 뭐 이 센서를 통해서 뭐 360 혹은 720 이런 식으로 내부에 있는 ranges의 데이터에 접근했었죠. 이런 식으로 토픽 이 항목에는 어떠한 토픽으로부터 데이터를 가져올지, laser scan은 슬래시 스캔이라는 토픽에서 가져올 수 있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명시해 줄 수 있는 그러한 토픽 설정 부분입니다. 이게 잘 맞아 떨어져야지 이 센서가 잘 보이겠죠. 센서 데이터가 잘 보이지 않는다 하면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게 이 토픽 부분입니다. 다시 위로 올리고 다음 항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디스플레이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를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add, duplicate, remove, rename을 통해서 할 수 있고요. 이번 예제 같은 경우는 제가 odom을 추가해 보기 라는 예제를 준비해 봤습니다. RViz를 다시 들어가서 add를 해서 by topic을 눌러주세요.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토픽 그리고 각 토픽들에 맞는 그러한 대응되는 그런 visualization까지 추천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기 편하겠죠. Odometry가 우리가 관심 있는 거니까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 뭐 또 커다란 노란색 동그라미가 생겼는데요. 우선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보면 odometry는 어떠한 토픽으로부터 sensing을 해서 보여주고 있느냐 가보면 슬래시 odom을 받고 있습니다. 이 슬래시 odom에 대해서 제가 추가 강의, 옵션 강의를 하면서 미로찾기 예제에서는 설명을 드렸었는데 odom이 로봇의 절대적인 위치와 현재 바라보고 있는 방향을 나타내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살표로 나타낸 이유가 이걸 벡터로 나타내기 위해서인데요. 벡터라는 것이 뭐냐면 크기와 방향을 가지는 물리량입니다. 그래서 이 로봇이 지금 이 위치에 있기 때문에 화살표가 여기서부터 시작하고 어떠한 방향을 바라보고 있느냐를 나타내기 위해서 화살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치 벡터를 표현하듯이 화살표로 odometry를 표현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알 수 있고요. 물론 지금 여기 이렇게 toggle을 해서 이 화살표의 크기를 바꾸고 싶다 거나 화살표가 아니라 축으로 바꾸고 싶다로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엄밀히 말하면 이제 벡터라기보다는 어떤 위치와 방향을 가지는 그런 물리량이겠죠. 그래서 다시 안 보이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안 보이게 하고 싶었던 이유가 저는 커다란 노란색 동그라미에 거슬려서 그랬는데요. 이 노란색 동그라미는 뭐냐 라고 이제 얘기해 보자면 노란색 동그라미가 엄청나게 크죠. 이거는 밑에 covariance라는 값입니다. 그래서 covariance 여기서 끄면 사라지죠. Covariance라는 것은 어떤 신뢰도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로봇이 이 위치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로봇이 존재할 확률 분포를 나타내는 그러한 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covariance가 엄청나게 크죠. 그렇기 때문에 로봇이 이 odometry 위치에 있다라는 것에 대한 신뢰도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센서 데이터의 신뢰도를 얘기할 때 covariance가 작을수록, covariance를 나타내는 동그라미가 작을수록 더 정교한 센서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odometry를 지워봅시다. Odometry를 누르고 리무브 눌러서 제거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RViz에서 디스플레이를 추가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display type, 두 번째 display by topic으로 했는데요. 방금 같은 경우 토픽에서 이 odometry를 추가했는데 그게 아니라 display type에서 추가하는 예제를 준비해 봤습니다. 여기 있는 TF를 더블 클릭해 주세요. 자, 어떤 게 나왔냐면요. 지금 로봇 안에 이렇게 뭐 말뚝 같은 게 잔뜩 생겼습니다. 이 말뚝 같은 게 뭐냐면요. 이게 바로 TF인데 TF가 transformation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라이다 센서는 이러한 XYZ 축을 갖고 있습니다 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캐드를 잘 아시는 분이라면 쉽게 설명이 될 것 같은데요. 우리 로봇이 이 동그라미 두 개가 몸체에 붙어 있죠. 그러면은 이 동그라미는 몸체의 어느 부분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다. 여기에 딱 고정하게 된다. 여기에 붙게 된다. 이런 것을 설정할 때 조인트를 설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각 조인트에 이 transformation 말뚝 같이 생긴 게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의 로봇은 다 똑같이 파란색이 위를 바라보고 있죠. 그래서 저도 고민을 하긴 했는데 이게 언제 많이 사용되냐면요. 이 TF를 디버깅 해야 되는 상황이 로봇 팔을 만들 때 이 TF 디버깅을 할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로봇 팔은 우리의 사람 움직이는 팔을 생각해 봤을 때 어깨가 움직이고 팔꿈치 관절이 움직이고 손목 관절이 움직이고 각 손가락 마디마디마다 관절이 다 움직여서 최종적으로 어떤 부분에 도착하고 물건을 짚고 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방금 제가 말했던 이 예시에서는 어깨면 어깨, 팔꿈치, 손목, 각 손가락들 각각의 연쇄적으로 이 transformation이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transformation이 오차가 누적돼서 마지막 손가락 끝 부분에서 전혀 엉뚱한 부분을 가리키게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로봇 파일 같은 걸 할 때 디버깅이 많이 되는 그런 데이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인트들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방금 제가 근데 이 ROS launch를 실행하니까 RViz가 바로 같이 실행됐죠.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제가 launch 파일에 넣어놔서 그런데요. 그 전에 이 RViz 또한 ROS 노드입니다. 그래서 ROS node list로 이렇게 검색해 보면 이런 식으로 RViz가 지금 실행 중인 것을 알 수 있죠. 그렇기에 지금 제가 RViz를 끄고 close without saving을 합니다. ROS run RViz RViz를 통해서 RViz를 실행시키면 이렇게 ROS run으로 실행시킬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항상 칠 때마다 실행시킬 때마다 ROS run RViz RViz 치는 것이 매우 불편하고 이 RViz는 특히나 많이 사용되는 그런 tool이기 때문에 약어로 그냥 RViz만 치면 바로 실행되도록 ROS에서 설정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쓰라고요. 다시 한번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ROS launch 시 시뮬레이션하고 같이 RViz도 실행됐는데 이걸 어떻게 했느냐? 우리의 launch 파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launch 파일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강의 노트로 돌아와서 제일 하단에 보면 node 태그로 시작하며 패키지는 RViz, 타입은 RViz, name은 RViz 라는 식으로 이렇게 위에 있던 ROS run을 실행시키듯이 RViz 노드를 실행시키는 그런 라인이 launch 파일에 들어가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 뒤에 args 그다음 -d로 시작하는 이것은 RViz의 설정 파일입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제가 처음에 우리 시뮬레이션이 나오면서 앞서 말했던 이런 디스플레이들이 모두 추가된 상태로 그리고 화면에 잘 보이는 상태로 RViz가 실행됐죠. 이것은 바로 RViz의 설정 파일들을 제가 미리 이렇게 연동시켜 놓았기 때문인데요. 이 설정 파일은 YAML의 형식을 갖고요. 이거는 어떤 표준입니다. 뭐 JSON이면 JSON, 뭐 txt면 txt처럼 약간 이러한 그 파일의 형식이고요. 이제 우리가 실행했던 예제는 tinybot.rviz를 제가 연동시켜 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tinyrobot.rviz는 gcamp Gazebo 안에 RViz 파일 안에 RViz 폴더 안에 들어있고요. 이런 식으로 수많은 계층 구조로 아주 긴 변수들과 이런 설정들이 보이는입니다. 이것은 제가 다 코딩한 것이 아니라 RViz를 키시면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로봇 모델을 추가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저장하지 않았다면 이런 식으로 별표가 뜹니다. 이 파일에서 save config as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RViz 파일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rviz로 끝나는 것이 RViz 파일이죠. 이렇게 해서 저장하기로 손쉽게 이런 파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직접 코딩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RBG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으로 RQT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사실 RBG도 RQT의 일종입니다. RQT란 ROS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여러 GUI 프로그램들의 집합을 이야기합니다. GUI라고 해서 이게 뭔지 물어보실 수 있겠지만 우리가 리눅스에서 파일에 접근하기 위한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파일을 눌러서 gcamp WS의 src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 이 리눅스 터미널에서 gcamp WS에서 cd, 뭐 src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죠. 이렇듯이 터미널에서 하는 방법을 CLI라고 얘기하고요. 클릭 클릭을 통해서 그래픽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동작하는 방식을 GUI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방금 사용했던 RBG도 클릭 클릭을 통해서 디스플레이를 추가하고 제거하고 뭐 속성을 바꾸고 이런 식으로 했죠. 이런 식으로 RQT가 다양한 GUI 프로그램들의 집합이라는 거 이야기해 드렸고요. 또 다른 대표적인 예로 계속해서 살펴봤던 RQT 그래프가 있습니다. RQT 그래프 또한 원래는 ROS node list, 뭐 ROS node info 이런 것을 통해서 각각 노드 사이의 관계를 이 터미널을 통해서 볼 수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시각적으로 바로 볼 수도 있었고, 여기서 이러한 체크박스와 옵션들을 설정해서 클릭 클릭 GUI 기반에서 전체적인 노드의 개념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tool이었죠. 그래서 이 RQT만 실행시키고 싶다면 터미널에서 RQT를 입력해주세요. 저와는 뭐 다른 화면이 뜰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RQT에는 엄청나게 많은 도구들이 있습니다. 이 plugins를 들어가서 뭐 introspection에 node graph를 눌러보시면 RQT 그래프도 여기 있습니다. 이것도 저랑 화면이 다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거 누르는 것에 따라서 다릅니다. 네, 저랑 화면이 같은 설정을 해두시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여기는 X를 눌러서 제거할 수 있고요. 여기에 있는 수많은 plugin들, 네, 엄청나게 많죠, plugin들이. 이 중에서 제가 주요로 사용되는 거, 좀 유용한 거, 우리가 배운 그런 개념 범위 안에서 유용한 것들에 대해서 몇 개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토픽 안에 message publisher를 눌러주세요. 네, 자, 강의를 위해서 다 제거하고 아무것도 없는 화면에서 plugin의 토픽에 message publisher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지금 뭘 해놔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것은 무엇이냐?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토픽을 publish 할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원래 우리가 토픽을 publish 하기 위해서 파이썬 프로그램을 여태까지 실컷 배웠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여기서 클릭 몇 번만으로 손쉽게 publish를 할 수 있어요. 네, 여태까지 뭐 프로그래밍 그런 의미가 없나 라고 싶을 수도 있는데 좀 더 복잡한 과정을 위해서 그런 프로그래밍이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다뤘던 command velocity에게 publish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mand velocity 이렇게 선택해주면 자동으로 메시지 타입인 geometry messages의 twist를 사용할 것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요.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토픽 보낼 토픽이 하나 생성되었습니다. 이 toggle 버튼을 눌러주면 내부 계층 구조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들어가서 저는 linear x를 좀 바꿔보고자 합니다. 지금 그럼 Gazebo를 켜고 RQT를 킨 다음에 제가 linear x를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Linear x를 작게 뭐 0.3 정도로 바꾸고, 이렇게 바꾼 다음에 끝이 아니라 이 체크박스를 꼭 눌러주셔야 돼요. 자, 체크박스 누르면 네, 진짜 파이썬에서 publisher 코드를 실행했던 것처럼 이렇게 publish가 되고 있죠. 이거 체크박스를 끈다고 멈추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다시 0을 publish 해줘야 멈춘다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앞으로 갔네요. 조금 뒤로 가게 하겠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붙이고 0.5 정도로 줘보겠습니다. 네, 계속 뒤로 오죠. 이런 식으로 publish를 RQT에서도 할 수 있다는 점. 다시 어유 그만 좀 가라. Publish 이런 식으로 해서 멈췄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Gazebo를 그럼 꼭 켜야지 지금 확인할 수 있느냐 라고 뭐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실제 우리가 ROS topic echo처럼 실제로 어떤 데이터가 오고 가는지를 보기 위해서 RQT에도 topic monitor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plugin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topic에 topic monitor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모니터가 나오는데 지금 전체 이 ROS 상에서 오가고 있는 모든 토픽에 대한 그런 리스트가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관심 있는 건 CMD BL 이고요. 눌러서 이것을 모니터 할 것이다 라고 알려줍니다. 계층 구조를 다 켜서 이런 식으로 angular linear를 다 켜주면 지금 마이너스 0.0을 보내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linear도 마이너스 0.0이 찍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이걸 지우고 플러스 0.1을 보내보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0.1로 바뀌었죠? 다시 0.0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다시 0.0으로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토픽 모니터도 바로 할 수 있다는 거, topic monitor라는 tool을 알려드렸습니다. 자꾸 이걸로 가는데, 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체크박스로 키고 끄는 거를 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번에는 이제 아무래도 제어나 이런 데이터를 다루다 보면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이 데이터 값이 변하는지를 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그래프죠. 그래서 RQT에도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RQT plot이라는 그런 tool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치 데이터를 그래프로 보고 싶은 경우 사용하는 RQT tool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서 지금 우리 토픽 모니터는 필요 없으니까 제거해주고 plugin에 Visualization에 plot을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모눈 종이가 생겼습니다. 그런 다음에 publish 하고 있던 건 제거해주고요. 이제 잘 보고 싶다면 원하는 범위를 잘 선택해 줘야 될 것인데요. 그걸 선택하는 건 여기 있는 이 올라가는 것 같은 주식 올라가는 것 같은 이 아이콘을 눌러서 XY 축의 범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지금 이거를 그러면 마이너스 2와 2 사이로 한번 지정해 볼게요. Apply를 통해서 할 수 있고 지금 이 커브의 색깔들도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자동으로 선택해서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보고자 하는 토픽을 골라줄 수 있습니다. 있는 거를 다 제거하고 한번 골라주겠습니다. CMD velocity에 슬래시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뜹니다. Linear를 보고 싶다라고 하면 자동으로 linear XYZ가 등록이 됐죠. 색깔을 바꾸고 싶습니다. Linear X를 제가 주로 볼 건데 linear X의 색깔을 제가 뭐 검은색으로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apply를 해주고 이제 publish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Publish를 0.3으로 일단 시작해보죠. 네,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보이죠? 좀 더 올려서 0.8 더 다시 올라가죠. 이번에는 0.0으로 떨어져라 를 주면 다시 떨어지죠. 네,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데이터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수치적으로 볼 수 있는 RQT plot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서 보여야 될 게 제가 갑자기 이제 1로 줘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좀 시간을 갖고 서서히 1까지 수렴하죠. 지금 시뮬레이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delay가 있는데 실제 로봇을 만들 때도 제가 1m/s로 가라 라고 하는 그 순간에 바로 1m/s가 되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모터도 돌고 전류도 흐르고 신호도 가고 하는 그 시간 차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정확한 로봇을 만들고 할 때는 이 시간에 따라서 적어도 소프트웨어 상에서는 어떤 식으로 데이터가 오가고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 RQT plot이 매우 유용하겠죠. 지금 같은 경우 체크박스를 풀어서 publish를 그만하면 더 이상 시간이 이렇게 흐르지 않습니다. 앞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서 0.0으로 다시 한다고 변하지 않습니다. 그 밖에도 이 plugin에 뭐 dynamic reconfigure 매우 유용한 게 또 있고요. ROS 100도 있고, 네, 그래프, 패키지 그래프, 네, 뭐 한번 틀어볼까요? 모니터, 패키지 그래프도 있고, 이러한 여러 가지 수많은 tool들이 있습니다. 뭐 지금 돌고 있는 거 여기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끄기 위해서는 여기 X를 눌러서 할 수도 있고, 위치를 바꾸고 싶다, 이게 막 창을 이동하듯이 이런 식으로 배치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종종 이렇게 말썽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일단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뭔가 오류가 났죠. 이 Qt 기반의 프로그램입니다.
네, 뭔가 오류가 났네요. 찝찝하긴 한데 아, 됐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RQT 도구들이 있는데 우선은 저는 다 살펴보는 대신에 링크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유용한 tool들이 많은데 모두 알려드리지 못해서 아쉬울 정도인데 앞으로 계속 오픈소스 패키지들 분석하면서 특히나 뭐 제어 다루고 센서 다루고 하신다면 RBG, RQT를 사용하실 일이 정말 많을 겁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 시각화 tool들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시길 권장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